예루살렘에 가시면 Old City가 있고 신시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 예루살렘이 있는데요. 구 예루살렘은 네 개의 쿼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Christian Quarter, Armenian Quarter, Jewish Quarter, Muslim Quarter 이렇게 네 구역이 되어 있는데 지금도 이 예루살렘을 둘러싼 성벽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성벽의 진입로는 8개의 문이 있습니다. 8개의 문 중에 하나만 빼고 지금도 여전히 남아 있어요. 그 문 중에 유명한 문 중에 하나가 바로 동문입니다. 동쪽에 있기 때문에 동문인데 다른 말로는 미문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아름답다고 해서 Beautiful Gate, 또 골든 게이트, 황금문이라고도 불리는 이 동문은 성전이 위치한 곳에서 제일 가까운 문에 위치하고 있어요. 지금은 무슬림 쿼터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황금돔이 거기 올라가 있죠. 무슬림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대교, 무슬림들 또 우리 크리스찬들이 함께 중요시하는 이 지역인데요. 이 황금문에는 많은 사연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언젠가 우리에게 오시면 이 황금문, 동문을 통해서 이 동쪽에 위치한 감람산, 올리브산에서 쭉 내려오셔서 동문을 통해 성전으로 입장하실 거다. 그러면 드디어 이스라엘의 구원이 임하고 메시아가 다스리시는 나라가 온다. 이렇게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아직 유대인들에게 메시아가 안 왔죠? 지금도 굳건히 믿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여러 곳에서 그런 뉘앙스를 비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에스겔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이 동문을 통해서 성전에 들어오는 환상을 에스겔이 본 적이 있고요. 여호와의 영광이 그곳에 가득했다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 스가랴서 14장을 보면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이 이 땅에 내리셔서 동쪽 감람산에 서시게 된다, 이렇게 기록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문이 되겠죠. 그런데 사진을 보시면 보시는 것 같이 동쪽 문은 이렇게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냥 닫혀진 정도가 아니라 문을 치워버리고 그걸 돌로 다 막아버렸어요. 그리고 감람산에서 내려오는 곳은 무슬림들의 묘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막혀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유대인들이 믿는 메시아가 오면 그럼 이스라엘이 다스리는 나라가 올 테니까 그렇게 하지 말도록 하자. 그런 의도로 1541년에 이 오스만 제국이 다스리던 때 슐레이만 1세라고 하는 사람이 완전히 문을 돌로 막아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회복되지 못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돌로 막혔다고 진짜 메시아가 온다면 못 들어갈까요? 돌이네? 안 되겠네? 이럴까요? 그러지 않죠. 뭔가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도 여전히 상황은 이렇지만 메시아가 오시면 반드시 이 동문을 통해 영광이 임할 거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이 있을 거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놓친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지금부터 약 2000년 전에 유월절이 시작되는 그 축제 기간에 어떤 한 30대 젊은이가 바로 이 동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이미 입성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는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날을 기념해서 종려주일이라고 부릅니다. Palm Sunday. 왜 그럴까요? 네, 당연히 군중들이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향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쳤기 때문입니다. 이 오늘의 이야기는 신약성경 사복음서 마태마가 누가 요한에 전부 다 등장하는 몇 안 되는 스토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특별히 읽어보면 병행 9절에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맞으러 나가 호산나 외쳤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서는 그냥 나뭇가지라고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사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었던 것이에요. 군중들은 어떤 의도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왜 호산나라고 외쳤을까요? 아마도 우리에게 할렐루야, 아멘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는 호산나가 아닐까요? 네. 오늘 어떤 찬양대가 찬양했죠? 호산나 찬양. 웬만한 교회 찬양대 이름은 다 비슷합니다. 시온, 할렐루야, 호산나, 임마누엘, 예루살렘. 그렇죠? 뭐 사마리아 성가대 이런 건 없어요. 그렇죠? <laughs> 자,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익숙한 호산나, 호산나 자주 뭐 호산나, 호산나 막 기쁘게 부르는데 여러분 호산나가 무슨 뜻인 줄 알고 사용하십니까? 호산나의 뜻이 뭔가요? What does it mean? 이런 뜻이에요. Save us now. 우리를 지금 구원하십시오. 이런 뜻이에요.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유창한 영어로 시작. Save us now. 네. 나를 구원해 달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외침인 것이. 그런데 우리가 2023년 종려주일을 함께 보내고 있는데요. 이제 내일부터는 고난주간에 들어가는데 정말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진지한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이 있습니까? 구원이 무엇인지 묵상하면서 주님께 이렇게 호산나 외치고 있을까요? 오늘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왕으로 오시는데 그렇다면 그분을 온전히 높여드릴 수 있는 참된 행동은 무엇일까? 이 두 가지 질문을 두 가지 아웃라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맞을 때 주님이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인지를 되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기 왜 오셨냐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군중들이 종려나무를 흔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좀 약간 허무하게도 종려나무가 동네에서 가장 흔한 나무였기 때문입니다. 네. 동네에 그냥 많이 있는 나무가 팜 트리였어요. 잘 아시죠? 이렇게 생긴 나무예요. 여러분 사진으로 많이 보셨고 우리 동네도 많이 있잖아요. 네. 팜 트리 우리 교회 앞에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 흔하기 때문에 이제 종려주일에 이걸 나눠주면 아이들은 주로 이제 옆에 있는 친구 겨드랑이 간지럼 태우는데 막 장난치고 그러죠. 미국 교회는 막 이렇게 막 성도들 하나씩 다 나눠주고 한번 흔들어 보시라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에게 일상이 된 이 익숙한 나무. 근데 사실 이스라엘에 가보신 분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동네 분위기와 기후가 여기 북가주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이에요. 동의하시나요, 여러분? 우기와 건기가 비슷하고요. 종려나무도 똑같이 많고 이렇게 동네 생김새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종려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환영의 의미로 사용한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전통에 따르면 원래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의 개선자, 전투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영광을 얻은 왕을 향한 경의의 표시인 것입니다. 고대에서부터 원래 경기에 승리한 사람들에게는 대부분 월계수 잎이나 종려나무 잎을 머리에 씌워주는 그런 것이 전통이었죠. 지금도 올림픽 전통에 따르면 그 월계수 잎을 씌워주는 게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성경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7장 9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뭘 들었다고요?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죠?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그 유명한 찬양의 그 장면이에요. 근데 여기 이 위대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경배하는 사람들이 손에 종려나무를 들고 막 흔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위대한 왕을 향한 경배와 칭송의 표시였던 것입니다. 천주교와 개신교가 함께 공동으로 작업해서 성경을 낸 적이 있어요. 몇 년을 준비해서 1977년에 함께 편찬했는데 우리는 그것을 공동번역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공동번역에 보면 66권의 정경 외에 외경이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카톨릭은 외경을 인정하죠. 외경에는 뭐 여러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중에 마카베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카베오 상권에 보면 13장 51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171년 2월 23일에 유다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소리도 드높게 비파와 꽹과리와 거문고 소리에 맞춰 찬미와 노래를 부르면서 요새 안으로 들어왔다. 민족의 큰 적이 참패를 당하고 이스라엘 땅 밖으로 쫓겨간 것을 축하하는 것이었다.
이 마카베오는 예수님보다 한 세대 앞섰던 유대인이었습니다. 기원전 160년경에 사망한 하스몬 왕조의 왕이었어요. 이 하스몬 왕조는 오랜 유대가 이제 1948년까지 독립을 못했죠. 근데 중간중간 이 혁명을 일으켜서 왕조를 건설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중에 대표적인 왕조였습니다. 그 왕조를 이끌었던 중에 이 마카베오가 기념비적으로 칭송되는 이유는 수전절이라고 하는 전통이 있는데, 예수님도 요한복음에 보면 수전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신 적이 있죠. 수전절, 성전을 깨끗하게 하다 해서 수전절이에요. 여러분, 하누카라는 말 들어보셨죠? 유대인들의 명절입니다. 하누카가 바로 이것을 기념하는 것인데요. 이때는 헬레니즘이 다스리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 헬레니즘이 너무나 편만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성전을 막 허투루 여긴 것이에요. 그래서 거기 막 돼지고기가 걸려 있고 성전에서 사람을 죽이고 하니까 이스라엘 사람으로서는 얼마나 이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견디다 못해서 마카베오라고 하는 사람이 혁명을 일으켜서 마침내 성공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잠시나마 하스몬 왕조를 세웠던 그 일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마카베오는 그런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 그는 민족의 영웅이겠죠. 유대인들의 영웅. 그러니까 지금 영웅인 사람들을 향해 종려나무를 흔드는 것은 이런 메시지가 있는 것이에요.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고 있는 예수님을 향해서 그동안 갈릴리에서부터 쭉 주님을 따라다녔던 군중들이 이제 유월절이 됐으니까 유월절은 민족의 3대 명절이거든요. 예루살렘에 가서 기도해야 되는 명절입니다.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아주 떠들썩한 곳인데 이 고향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당신이야말로 우리의 제2의 유다 마카베오입니다. 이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메시지를 보이고 있는 것이에요. 이 11장 1절에 나오는 그들, 이 무리들은 누구인가요? 바로 앞 사건에서부터 이어지는 사람들이겠죠. 네, 바로 앞 10장 46절에 보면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이 허다한 무리가 바로 그들입니다. 그 무리들이 목격했던 장면은 10장 마지막에 보면 맹인이었던 바디매오가 예수님의 은혜로 눈이 뜨는 일이 나타났어요. 아니, 맹인이 눈이 떠졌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기적이죠.
근데 이들은 오래전부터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잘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명절을 맞아서 예수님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에까지 쭉 내려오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알고 있는 기적은 이것뿐만이 아니죠. 맹인이 눈 뜨는 것뿐만 아니라 예전부터 예수님이 마법사처럼 온갖 신기한 기적을 다 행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막 먹인다든지 물 위를 걸었다든지 죽은 자를 살렸다든지 하는 놀라운 일들을 직접 목격하거나 누군가에게 들어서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제 기대가 있는 거예요. 이제 당신의 능력으로 그깟 얼마 안 되는 로마 군병들 그냥 싹 쓸어버리십시오. 우리 눈에 다 무력화시켜서 어서 어서 빨리 우리 이스라엘을 로마의 제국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를 자유의 백성으로 다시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일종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 유월절 명절을 맞아서 예루살렘은 전국에서 몰려든 사람들로 인해 막 들썩였을 것이고, 그러한 흥청망청한 분위기 속에 편승되어서 이제 기적을 베푸는 30대 멋진 남자 하나를 왕으로 만들려고 하는 군중 심리가 작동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저와 예수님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왜 믿으시고 왜 그분을 지금 따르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일이 생겨납니까? 아, 그야 목사님, 예수 믿으면 복받지 않습니까? 우리 집안이 잘 되고 나의 나빠졌던 건강도 당연히 좋아질 것이고 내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이며 자자손손 대대로 큰 복이 우리 집안에 임하는 것 아닌가요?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이 종려주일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대면서 호산나 외쳤던 군중들의 심리나 예수님을 그런 의도로 믿고 있는 우리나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예수님이 선택했던 아이템이 아니었습니다. 군중들의 아이템이었습니다. 이제 감람산에서 내려와서 서쪽을 향해 예루살렘 동문을 통해 성전에 들어가실 준비하고 계신 주님은, 야, 옆 동네 가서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어린 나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을 풀어서 내게로 가져와라, 이렇게 명령하시죠. 주님이 선택했던 아이템은 놀랍게도 어린 나귀였습니다. Colt, C-O-L-T, 나귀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좀 말이 안 됩니다. 메시아로 입성하는 왕이 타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왕은 여러분 당연히 흰 말을 타야 하지 않을까요? 기왕이면. 아니면 그거 좀 비싸고 힘들다면 적어도 노새 정도는 타야 하지 않겠습니까? 노새는 말과 당나귀의 잡종이죠. 근데 당나귀보다 약 20cm가 신장이 크고요, 몸무게는 2배 이상 나갑니다. 차이가 큽니다.
BMW가 안 되면 적어도 아우디 정도는 타줘야 되고 그 정도가 왕의 수준인데 지금 복스바겐 골프 가져와 뭐 이렇게 작은 승용차를 요청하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아직 아무도 안 탄 어린 나귀를 가져가는데 What's up? 왜 가져가는 거야? 묻는다면 그냥 한마디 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필요하시대. 한마디 하면 아무 말 하지 않고 즉시 내어줄 거라고 주님은 예언하고 계시고 그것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동안 예수님과 관련되었던 많은 기적의 이야기들을 다 우리가 돌아보면 이런 장면은 전혀 놀랍지 않은 것이죠. 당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심지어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지금 갈릴리에 가서 고기 하나를 낚아봐, 낚시하면 그 생선에 물고기에 동전이 있을 거야 했는데 진짜 막 동전이 있는 이러한 엄청난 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식은 죽 먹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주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이 지금 기대하고 있는 어떤 군사적인 밀리터리 킹, 군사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 왕에 대한 그림이 아니라 말도 안 되는 왕으로서는 어울리지 않은 겸손함과 소박함, 아주 낮아진 모습을 상징하는 나귀를 타고 의도적으로 입성하시는 그림을 통해 내가 이들에게 어떠한 왕으로 다가오는지를 보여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폭력 대신에 평화를, 지배 대신에 섬김을, 냉혹함 대신에 겸손한 왕으로 우리에게 오실 메시아의 참된 그림이 오늘 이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명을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이야말로 왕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출정 선언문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삶이다라고 우리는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제도를 바꾸는 대신에 인간의 심성을 변화시키셨고, 나무의 열매들을 건드리는 대신에 나무의 뿌리를 건드려서 총체적인 혁명, 총체적인 변화, 아니 아주 근본적인 죄 문제까지 해결자로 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린 나귀를 타시는 이 예수님의 행동에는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아주 귀한 섬김과 순종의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되었던 메시아에 대한 아주 작고 디테일한 예언들까지도 다 묵상하시면서 이제 그 앞에 남겨져 있는 마지막 한 주간 얼마나 흥분이 됐겠습니까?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 때문이었는데 그 흥분되는 한 주간을 앞둔 정신없는 와중에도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예언하신 작은 디테일한 예언 하나하나까지도 다 이루시기 위해서 작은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을 예수님이 달달달 거의 외우다시피 하셨겠죠. 얼마나 많이 아셨겠습니까? 늘 묵상하셨을 텐데 자신과 관련된 작은 디테일까지도 하나하나 온전히 순종하며 이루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잘 알듯이 이 사건은 수백 년 전 스가랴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 기록된 9장 9절의 말씀을 이루시는 나귀 타심에 대한 예언이에요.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이 작은 한마디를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은 그 정신없는 와중에 예언을 성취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을 훨씬 더 앞으로 돌려보면 예수님 때부터 장장 1200, 1300년 전으로 돌아가면 창세기 49장에 야곱이 자기 죽기 전에 자기 아들들에서 기도하고 예언하다가 한마디 했던 유다에 대한 예언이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창세기 49장 9절에서 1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규는 지팡이입니다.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아멘. 특별히 이 11절에 기록된 말씀이 오늘 마가복음 11장 2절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얼마나 이것이 세심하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수레바퀴가 이런 작은 사건을 통해서도 남김없이 오차 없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결국 사실이고 하나님이 예언하신 말씀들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역사의 종말이 이루기 전에 온전히 다 성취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자신의 고통스러운 죽음을 며칠 남기지 않은 한 30대 남성 한 분이 이러한 세세한 디테일에까지 신경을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약속되신 메시지를 그분의 순종을 통해 성취해 나가시는 겸손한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적용돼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역시 개인적인 삶에서 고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나의 개인적인 고난주간이 우리 앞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고난주간이 우리 앞을 기다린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신뢰하며, 맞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오차가 없어, 실수가 없어, 완벽하신 하나님의 경륜, 그분의 수레바퀴처럼 정확하게 반드시 성취될 거야 라고 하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 앞에 삶에 벌어지고 있는 작고 작은 아주 미세한 디테일에 이르기까지 다 하나님의 경륜 가운데 있다고 하는 신뢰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고난주간에 하나님의 그 완벽한 경륜이 완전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면 이 고난주간도 주님처럼 그렇게 우리 앞에 주어진 하나하나의 숙제들을 겸손히 풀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내 삶을 계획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오차가 없기 때문에 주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번 한 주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다면 우리가 주님의 영적인 권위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메시아 되심의 근거는 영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 권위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다 사람들이 말을 듣고 있어요. 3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님이 필요하대. 한마디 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6절을 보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렇게 말하니까 이에 허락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다 미리 내다보시고 알고 계시는 전지하신 예수님의 그 권능을 다시 확인해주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한마디를 듣고 제자들의 한마디를 듣고 그대로 허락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권위를 가지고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일을 이끌어내시는 분이신데요. 그 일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반대편에서는 즉각적인 허락, 즉각적인 순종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메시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섬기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그분의 전지하심을 알고 우리 사이드에서는 즉각적으로 순종이 이루어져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편에서 왕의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은 그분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4장에 나오는 스토리를 기억하시죠? 어부 출신이 대다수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로 건너가는, 호수 건너가는 길에 배에서 엄청난 미친 바람, 광풍이 불어서 이 갈릴리 호수 전문가인 사람들로 이러면 죽을지도 몰라 하고 두려움에 빠졌던 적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주님은 피곤하셨는지 주무시고 계시던 차에 제자들이 막 깨우니까 갑자기 막 이렇게 침도 닦고 이러시더니 아유, 잠잠해, be quiet 한마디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광풍이 멎어버렸습니다. 그 순간을 제자들은 절대로 잊지 못할 것입니다. 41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것은 경외로움이죠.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은 이것일 것입니다. 주님, 여기는 내 전문 영역인데, 내 나와바리인데, 이거 저는 반도체 전문인데요. 주님이 반도체에 대해서 뭘 아시겠습니까? 그거는 저의 전문 영역인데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네요. 제가 주님은 반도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내 삶 가운데 벌어졌다면 우리 그것을 목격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무릎 꿇는 거예요. 무릎 꿇고 순종하고 엎드리는 거예요. 아유, 주님 걱정하지 마세요. 반도체는, 배는 그래도 제가 전문가입니다. 그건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주님은 주님 일에나 신경 쓰세요. 아이, 고난주간 저도 잘 알죠. 뭐 해야 되는지. 일주일 묵상하라고 하는데 사실 제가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쁘고 우리 집안일이 너무 바빠서 그 일주일에 대해서 묵상할 그럴 겨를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제가 고민하는 제 바쁜 일들을 처리할 테니까 주님은 그냥 교회와 관련된 일에나 신경 써주세요. 바로 이런 태도가 잘못되었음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 할 수 있는 권위에 대한 것은 바로 순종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나의 메시아로 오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어쩌면 주인처럼 혹은 나귀처럼 내 등에 타신 그 주님을 잠시라도 태울 수 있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높여드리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하세요? 그러면 확실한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한없이 높으신 주님이 높아지기 위해서는 내가 한없이 낮아지면 됩니다. 우리를 낮추면 주님이 높아지십니다. 그것이 주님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고난주간에 더 낮아지세요. 더 무릎 꿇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삶에 개입하실 때, 아이, 그거는 제 영역입니다. 알아서 제가 할 거예요. 주님, 주님 일이나 하세요 라고 하지 말고 주가 쓰시겠다 하면 즉각적으로 한번 순종해 보십시오. 착각하지 마세요. 내 등에 태우고 있는 주님, 사람들의 박수소리, 환호소리, 호산나 소리가 있는데 그것은 나를 향한 박수소리가 아닙니다. 나귀 보고 박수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등에 올라타고 계신 주님, 그분만을 높이 올려드리고 그분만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이제 고난주간을 묵상하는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순종, 예수님의 실천, 주님의 겸손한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흥분된 이 한 주간의 그 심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예언하신 작은 디테일까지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서 계신 예수님처럼 우리들도 이 고난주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에는 틀림이 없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한치의 오차 없이 이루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 속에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